안녕하십니까. 이민법 전문 변호사 조형진입니다. 예, 오늘은 불법 체류자 체류에 대해서, 불법 체류자 구제에 대해서 새로운 소식이 있어서 제가 영상을 올립니다. 여러분 다 잘 아시겠지만 법안이 통과되려면 상원, 하원을 통과하고 대통령이 사인을 해야죠. 이 절차를 밟아야지만 통과가 됩니다. 근데 법으로 확정이 됩니다. 근데 잘 아시겠지만 예를 들어서 드림 법안 같은 경우는 하원도 통과됐고 대통령도 사인하겠다고 의사를 발표했는데 아직 상원을 통과 못했죠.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떤 법안이 통과되기 위해서는 소수당이 필리버스터라는 제도로 이제 다수당의 어떤 횡포랄까 이걸 막는 제도가 있는데 그 budget reconciliation process를 통하면 필리버스터에 적용받지 않고 51표만 있으면 법안으로 통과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그 budget reconciliation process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법이 그 예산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법안이어야지 어떤 무슨 뭐 폴리시라든지 어떤 정책, 무슨 전혀 어떤 부수적으로 발생되는 어떤 예산에 대한 영향 이런 거는 budget reconciliation으로 법안을 통과시킬 수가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 이게 이제 기본적인 내용인데요. 오늘 화요일 날 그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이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은 너무 잘 아시다시피 이제 2016년에 이제 그 대통령 후보로 민주당 경선에 나가서 이제 힐러리 클린턴 당시 후보한테 졌죠. 그리고 이제 진보적인 인사로 유명하고 버몬트 주의 이제 상원의원이죠. 이분이 상원의원뿐만 아니라 미국 그 상원의 어떤 예산위원회 Budget Committee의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 Budget Committee가 이제 그 예산위원회가 하는 게 예산에 대한 내용도 작성하지만 예산에 영향을 미치는 법안을 또 만듭니다. 근데 오늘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이 뭐라고 발표했냐면 민주당이 불법 체류자 전부라고는 얘기 안 했고 특정이라고 그랬습니다. 특정 불법 체류자들의 시민권까지 주는 법안을 Infrastructure Bill에 포함을 시켜서 budget reconciliation process로 통과를 시킬 준비를 하고 있다고 공식으로 발표했습니다. 사실 그 전까지 무슨 민주당 외곽 단체라든지 민주당 한두 명의 의원 또는 뭐 여러 명의 의원 또 하원에서 뭐 몇 명의 의원들이 바이든 대통령한테 이 불법 체류자 구제안을 Infrastructure Bill에 포함시켜서 통과시켜달라 이런 요청을 한 적이 있었지만 구체적으로 뭐 어떻게 하겠다라고 나온 건 없었죠. 예, 그런데 이제 상원의 예산위원회 위원장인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이 오늘 구체적으로 민주당에서 특정 그룹의 불법 체류자분들을 시민권까지 주는 그 법안을 infrastructure bill에 포함시키는 작업을 이미 시작했다 그럽니다. 작업에 들어갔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얘기하기를 그렇지만 어디까지 어느 범위까지를 에 있는 불법 체류자분들을 그 구제해 줄지에 대해서는 아직은 확정적이지 않다고 얘기했습니다. 그게 이제 오늘 로스앤젤레스 타임스에 났거든요. 신문에 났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어떻게 어느 부분까지 포함되는지는 현재로서는 저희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 신문 기사를 보면 이렇게 됐습니다. 신문 기자라든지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봤을 때 구제해주는 그 bill에 당연히 가장 1순위가 Dreamer들이라는 거죠. Dreamer 법안은 아마도 아주 높은 찬스로 포함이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예측을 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농장 근로자라든지 무슨 에센셜 워커, 뭐 임시 보호자 분들도 어떻게 될지는 정확히 모르겠다. 되더라도 전부 다 될지 아니면 일부만 될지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발표를 예측을 했습니다. 이게 아주 좋은 소식이죠. 그 전까지는 단편적으로 나오던 어떤 그런 요청이나 이제 그런 소식들이 이번엔 공식적으로 무게 있는 미국 내에서 최고의 상원의원 중에 하나의 분들로 아주 역량 있고 무게 있고 비중 높은 상원의원이 구체적으로 이제 공식 석상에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주 이거는 되게 이제 좋은 내용이죠. 그렇지만 이제 신문에서도 지적했다시피 두 개의 어려운 점이 있다는 걸 이제 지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제가 이제 저번에 설명드린 것처럼 budget reconciliation process를 하겠다 하면 하는 건 아니고요. 그 상원에 Senate Parliamentarian이라는 어떤 직책이 있습니다. 그분이 결정을 하는 거죠. 그분이 이 어떤 특정 법안에 찬성하는 분, 반대하는 분의 얘기를 듣고서 이제 마치 판사처럼 듣고서 아, 이거는 어느 분이 더 말이 더 합당하다, reasonable하다라고 판단해서 결정을 해줍니다. 좋은 예가 그 최저임금법을 이제 미국 상원에서 이제 미 정부가 budget reconciliation process로 하려고 그랬는데 그 방금 말씀드린 Senate, 그러니까 상원 parliamentarian이 그 검토하더니 이거는 예산에 직접 영향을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제 그 사기업에 너무 치우친 법안이죠. 최저임금법이라는 건요. 그래서 이제 그 budget reconciliation process에 적합하지 않다고 판결한 적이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첫 번째 관건은 Senate parliamentarian이 어떻게 판결할 건가에 대한 이제 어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2005년도에 부시 행정부 때 그때도 그 포괄적 이민 법안을 만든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이거를 당시 공화당 정부가 Senate parliamentarian한테 문의한 적이 있어요. 이 법안이 Budget reconciliation process에 해당되느냐 안 되느냐 물어봤을 때 당시 물론 지금하고 다른 Senate parliamentarian이지만 그분이 된다고 판결한 적이 있습니다. 어떤 그런 선례가 있기 때문에 요번에도 이게 구체적으로 진행시킬 때는 당연히 민주당이나 바이든 행정부가 그 2005년도 선례를 가지고 Senate parliamentarian한테 설득 작업에 들어가겠죠. 그 두 번째는 이제 또 뭐가 있냐면 50명 상원의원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agree, yes가 필요한 거죠. 근데 현재 민주당의 48명, 2명의 무소속 의원이 있는데 사실 버니 샌더스도 무소속입니다. 근데 이 두 분 무소속 전부 다 뭐 민주당과 뜻을 같이 하니까 현실적으로 50분의 민주당 의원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중에서 한 분이라도 만약 반대한다면 통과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민주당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민주당 행정부 바이든 대통령의 정치력에 딸렸다고 봅니다. 얼만큼 바이든 대통령의 리더십, 민주당 그 지도층의 리더십이 강하냐에 따라서 50분 전부 다 찬성을 하느냐 아니면 한두 분의 이탈이 있느냐 이제 이게 결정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어떤 그 어려운 점은 민주당과 바이든 행정부의 권한 밖의 일이라면 두 번째 어려운 점은 민주당 내 또는 바이든 행정부에서 자체적으로 해결해야 될 이제 일인 거죠. 그래서 사실 많은 이제 기사에도 났다시피 첫 번째가 생각보다 쉽지 않을 거다. 하지만 선례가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두 번째 어려운 점도 이제 상대적으로 또 쉬워 보이지만 사실 어려운 게 상원의원은 한 분 한 분이 다 국가기관이라고 스스로 생각을 하죠. 입법기관이라고. 그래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나름의 어떤 정치 철학이 있기 때문에 쉽게 휘둘린다든지 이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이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면서 약 190억 billion 달러를 그 infrastructure bill에 포함을 시켜서 그 190억 달러 그 금액을 billion 달러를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시민권까지 주는 프로세스 비용과 국경 강화까지 다 포함시켜서 어떤 그 190억 billion 달러를 infrastructure bill에 포함시키겠다. 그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물론 출발은 했습니다만은 진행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타협이 나오고 또 뭐 영어로 negotiation도 있을 수 있고 또 빼는 것도 있고 들어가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변동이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정치는 살아있는 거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또 게다가 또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그룹에 계신 분들이 구제해주겠다고 얘기한 적이 없어요. 그냥 하겠다. illegal alien이라는 분들을 illegal immigrant를 alien을 citizenship까지 주겠다. 이렇게만 얘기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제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변화가 충분히 있을 수 있고요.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좀 더 기다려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체적으로 버니 샌더스가 이미 발표를 했고 또 이제 진행을 시키고 있다 그러니 또 다음 주인가요? 다다음 주인가가 또 이제 상원이 또 휴가 같은 걸 또 갑니다. 휴가 간다고 해서 일을 안 하는 건 아니죠. 다 밑에서 다 일을 합니다. 저희가 모른다 뿐이죠. 그래서 이제 제 생각은 여름이 끝날 때쯤이면 어느 정도 이제 좀 잡히지 않을까, 윤곽이 라고 조심스럽게 아주 예상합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된다면 드림 법안은 반드시 들어갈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에센셜 워커, 필수 업종에도 상당 부분 들어가지 않을까, 그다음에 농장 근로자분들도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계속 진행되는 과정을 봐야겠죠. 그래서 제가 이 건에 대해서 새로운 소식이 올라올 때마다 제가 이 자리 빌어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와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